안 들리시나 봐.
사람이. 사람이.
이거 뭐고?
저거는 하다 땅인 것 같은데.
마이크 있는데?
아, 이제 다 들리시는 것 같고 잠시만요.
들린다, 와.
저도 얼굴 좀 바꿀게요. 이거 어떻게 바꾸냐?
그냥.
아, 이제 들리시는 것 같아요. 얼굴은
그거
이제 들려요.
들어가서
자판으로 표정을 만들어야 돼요.
아!
이제 거기다가 이제 하시면 돼요.
그, 네. 오늘?
표정을 만드시면 돼요.
안녕.
귀여워.
오늘?
안녕.
좋아요, 좋아요.
아, 됐다.
안녕.
아, 이거 침대구나.
아?
어머, 침대 너무 귀엽다.
예.
침대로 가면은 다음 날로 가요.
얘들아, 이거 봐. 침대에서 뛰면은 또용또용됨.
아무리도 안 해.
자, 일단은 마이크 조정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아, 싸워갈 사람,
자,
형.
싸워갈 사람.
다들 자기 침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야.
냉.
<laughs> 가만히 있어.
털림. 네.
예.
자, 이거를 한 사람이 들어서 이제 좌클릭으로 녹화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걸로 우리가 괴이 현상을 찍으러 갑니다.
어,
찍고 멀쩡히 돌아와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게 저희의
우와.
아, 폐가체험 유튜버 이런 건가요?
목적이에요. 네, 맞습니다. 비슷한 거예요. 자, 하다따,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얘들아, 돈 많이
가자, 가자.
어두워요.
벌어올게, 나도. 나만 믿어.
아, 가져가요.
어두워요.
<laughs> 어두워요.
자, 오리TV의 오리입니다. 오늘은 괴이 현상을 찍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켜?
뭐가 있을까요, 이곳엔?
네. 어, 깜짝이야!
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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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마 뭔데? 뭐지, 버튼이 있는데요?
지뢰, 지뢰, 지뢰. 어?
살아 계신가요?
날라가셨는데요? 가셨는데요?
<laughs> 아니, 왜 울어요, 일단.
이거 어떡해요? 괜찮,
아쉬운 거죠. 자, 우리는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갑시다. 자,
레이크.
아, 난 뒤로 가고 싶어.
가봅시다.
아! 깜짝이야. 여기 달팽이 있어요.
달팽인데요?
달팽이요? 한번 얘기해봐요, 달팽이랑.
달팽이랑 얘기를 하라고요?
달팽이랑.
싫다는데요?
악수해봐요. 악수해봐요.
악수하라고요? 악수 오케이 하는데요? 와, 이거 뭐야? 아, 예, 내 대가리! 아, 잠깐만요! 아, 내 대가리! 아, 내 대가리! 아!
<laughs>
저기 뭐 한 개 더 오잖아요! 아, 저 오잖아요!
문을 닫아버렸어. 안 돼요, 안 돼요.
저 아니에요!
문 열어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laughs> 제가 다 듣지 않았어요!
너무 무서워서 그만.
어떡해!
너무 무서워서 그만.
<laughs> 야, 누가 문 닫았어. 안 돼, 가면 안 돼요.
저 아니에요.
아직 배터리가
저 아니에요, 저
저
50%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남았어요. 우리 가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저. 근데 레이카 땅은 어디 간 거죠?
이미 가셨어요.
레이카 땅 댐졌어요.
뭐라고?
<laughs> 이럴 수가. 한 방에 갔단 말이야, 레이카?
자, 안 돼, 안 돼.
알았어요. 집에 가요, 집에 가요.
아, 뭐 첫날이니까 일단 이대로 가볼까요?
집에 가요.
레이카 땅이 너무 초반에 죽어가지고 심심할 것 같아.
첫날부터 죽을 뻔했는데 이게
자, 레이카 땅에 병원비 청구서 도착했는데 우리가 돈이 없어가지고 청구가 안 됐어요.
이곳은 안 터져봐서 그렇다고요.
레이카는 어디 있어요, 그러면?
자, 모두 레이카 땅은 여기서 나오실 거예요.
여기 어디 나오지 않나요?
저기 리스폰이 있어요. 오셨다, 오셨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건 뭐지?
아, 우와.
이건 뭐예요?
자, 안에 계세요. 자, 여기 오면은 자,
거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거 뭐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왜요? 쓰레기통인가요?
자,
이거 뭐야?
아니요, 여기서
비슷해요. 자, 여기다가 제가 촬영한 거를 여기 넣으면 되거든요.
아, 어,
자, 넣어볼게요.
비디오 넣어. 안 넣어줬어요.
아,
오야, 여기 들라, 여기 사과 있다, 사과.
됐다. 이렇게 하면은 영상이 추출돼서 자, CD가 나왔어요.
영상 추출하기.
보러 갈 사람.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어?
자, 여기 소파에 앉아가지고 딱 앉아요, 소파에.
저요, 저요.
앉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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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소파 앉아. 자, 소파에 딱 앉아.
누가 제 무릎 위에 얹어진.
그거 뭐야?
<laughs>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laughs> 그거 뭐야? 내려놔, 내려놔. 사과 내려놔.
응?
자, 틀게요. 자, 오리TV의 오리입니다.
무서워요.
오늘은 괴이 현상을 찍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켜?
와, 시청자 수 봐요.
I wish I also had a friend.
가셨는데요?
얘기해봐요, 달팽이랑.
우와. 근데 이거 AI가 자동으로 이렇게 편집해주는 거겠지?
달팽이랑 얘기하면 얘기가 돼요?
없어요. 안아줘 해주세요.
신기하다.
하나.
이거 맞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교감해요, 교감. 봐봐, 교감 안 하니까 댓글에 반응이 별로 안 좋잖아.
교감하라고요? 네. 지냈어?
<laughs> 레이카 looks dead.
뭐 할래?
What the fuck?
노력하신 것 같은데요?
와, 이거 뭐야? 아, 예. 교감했네요.
제대로 안 아, 내가 죽은 게 제대로 안 찍혔다고.
니 모르지? 니 모르지? 니 모르지? 니 모르지?
와, 근데 이거 편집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신기하다. 터지는 거 찍으면 조회수 많이 나온다고?
자, 이렇게 하면은
아니, 저밖에 없는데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광고 수익과 우리가 이제 영상 수익을 얻었고요. 다음 날로 가볼게요. 자, 갑시다.
뭐야, 어디가 이게 내 침대가?
자, 이제 잡시다.
여기.
이렇게 잔다고?
자, 네, 자, 침대 가서 누우세요.
아니, 아침이 아니잖아.
자기 침대 누우세요. 자기 침대.
헐.
누가 제 위에서 뛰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laughs>
선생님. 누가
헐.
자, 자기 침대 누워, 하다땅.
제 위에서 뛰어요.
자기 침대 누워.
그드랑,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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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잘했어. 자, 다음 날로 갈게요.
그드랑, 칼.
아니, 여기 오지도 않았는데.
자, 출발할게요.
92% 남았어. 어떡해.
뜬.
자, 배터리 아껴 쓰셔야 돼요. 자,
네.
그냥 들기만 해도 저거 되나?
카메라를 안 드신 분들은 괴기 현상을 찾으셔야 돼요.
들기만 하는 건 괜찮겠지?
예.
꾀기 꾀기.
카메라 분들은 뒤에 쫓아 잘 다녀가지고.
꾀기 꾀기.
버섯!
찍어야 되고 남은 3명은 이제 잘 앞에 벗어 있다.
어? 어?
잠깐.
잠깐만.
어?
레이카탕 저거
어?
어?
찍어요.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요, 좀.
듀.
이상한 소리.
여러분, 버섯을 발견했는데 이 버섯은 도대체 뭘까요? 정말 신기한 버섯입니다.
버섯. 버섯. 그 버섯이 뭘까요?
아이고.
이거 뭐야? 제가 뭐
근데 배터리가 훅훅 똥인데,
앞에
주웠어요.
이거?
이르땅이다. 이르땅도 뭔가 왔네요.
이를 땅에 이상한 거 쫓고 왔어요.
이거 뭐야? 마시멜로야?
아무리 봐도 뇌인데요?
헐.
이건 도대체 뭘까요? 이건 뇌일까요? 버섯일까요? 똥일까요?
이거 뭔지 알아? 나 샤워볼이야.
너무 이상한 것이에요. <laughs>
샤워할 때 쓰는 거예요, 이거.
그럼 저희 가져가서 샤워할
샤워볼이.
자,
때 쓸까요?
좋아, 제가 박박
계속
샤워볼?
닦아드릴게요.
직진합시다.
여기 앞에 비춰주세요.
이상한 소리가 나요.
일단 직진을 해봐요. 쭉쭉 가요, 쭉쭉.
야, 이거 내 몸 왜 이래요? 방금?
어?
아? 아?
방금.
아직.
어? 어?
아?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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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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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어디야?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이쪽으로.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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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로 갔어요, 여기로.
아야.
어?
카메라맨 출동! 이쪽이에요, 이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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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얘들 내 몸이 이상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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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내려줘요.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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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요.
어떡해?
뭐야?
내려줘요.
어?
나 손전등 던져버렸다.
내려줘요.
저거 어떡해요?
어? 어떻게? 따라가야 되나? 아이씨, 어떻게?
내려줘.
어떡해? 도적이 되고 싶은 자 나에게로.
너무 무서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려줘.
어떻게 내리는데요?
왜 내려줘야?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내려줘.
어디 갔어?
됐다!
아, 감사해요.
손전등 던지니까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름 땅 어디 갔죠?
이르땅은 왼쪽으로 내려갔을 거예요.
아니야?
아, 내려줘, 내려줘.
어?
나 저 손전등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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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내려줘,
없어요.
아.
내려줘.
<laughs> 나 10% 남았어요. 이거 어떻게 내려줘요?
그거 뀨, 뀨, 뀨가 아니라 그 뀨 꾹 누르면 돼요.
어? 큐요?
근데 죽었는데요?
죽었다고요?
말이 없잖아요.
저희 그럼 집에 갈까요? 이제 어차피 이거 10% 남았거든요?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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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뭐야? 이거 아까 버섯 아니야, 그거? 집에 가. 우리 집에 가자. <laughs> 우리 집에 가자.
카메라 레이카님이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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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냥 저 몸 좀 어떻게 해주시면 안 돼요?
에?
몸 좀 어떻게 해달라고요?
뭐요? 뭘 해요?
몰라, 몸이 계속 움직이는데 지금 혼자서?
몸이 혼자 움직인다고요?
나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나가세요.
자, TV로 갑시다.
들고
우와.
손이 계속 나가다니 플리커를 쓰시나 디스크 넣기.
앉아, 앉아.
안녕하세요.
자, 갑시다.
레이카 귀여워.
우와, 귀여워.
레이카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알았어. 어떻게?
잠깐만.
어?
버섯.
레이카땅 저거 찍어요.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요 좀.
유.
여러분 버섯을 발견했는데 이 버섯은 도대체 뭘까요?
이상한 소리.
이게 도대체 뭘까요? 정말 신기한
버섯이요.
버섯.
버섯입니다.
버섯. 아무리 봐도 뇌인데요?
이건 도대체 뭘까요?
헐.
이건 뇌일까요? 버섯일까요?
여기 댓글도 봐봐.
똥일까요? 정말
브레인 막
이거 뭔지 알아?
이상한
나
이런다.
버섯이에요.
샤워볼이야.
<laughs>
샤워할 때 쓰는 거예요, 이거.
그럼 저희 가져가서 샤워할 때
샤워볼임.
자.
쓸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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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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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왜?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이쪽으로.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뭐야 이거? 나 이거 처음 봐. 이런 게 있었어요?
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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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요,
저걸 어떻게 해요? 어떻게?
뭐야? 어?
내려줘요,
나 손전등 던져버렸다. 쟤 저러고 가는구나.
내려줘요. 게요?
어? 어떻게? 따라가야 되나?
내려줘.
어떻게?
볼이 잡혀있어요.
어떻게?
저거 너무 무섭게 생겼어.
보석이 되고 싶.
저 내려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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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저 손전등
<laughs>
내려줘, 내려줘.
없어요.
이거 뭐야? 이거 아까 버섯 아니야 그거?
이런 애가 있었어? 언제?
자, 이렇게 했고요.
오.
영상을 저장한 다음에.
네.
자, 다음 카메라는 이르땅이 들어볼게요.
일어나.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네, 맞아요. 근데 저희는 목표를 채워가지고 살아만 있으면 돼요.
어?
자, 갑시다.
왜?
예.
안녕. 아.
귀여워.
자, 갑시다, 갑시다.
혼자 남아도 납치하는 게 있어요.
같이 가, 어쨌든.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뭐 있을 때만 좀.
이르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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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뭔가 재밌는 거 있나 봐.
없잖아!
아, 구라예요.
없잖아!
<laughs>
없잖아!
<laughs>
없잖아!
<laughs> 자, 여런데 한번 가볼게요. 어둡고
우와.
우와.
칙칙하고. 자, 손전등 앞에 이르땅 바로 뒤에 있어야 돼요.
저기 뭐 있어! 저기 뭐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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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몰래 나도 몰래.
저기 뭐 있어!
온다,
불쌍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온다, 온다, 온다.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르땅 찍어야 돼요. 이르땅 찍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르땅 찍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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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없잖아, 없잖아.
가자, 가자.
없잖아.
진짜?
어디로 갔을까요?
진짜요?
어디 있어요?
어디 갔을까요?
진짜 찾으러 가요?
네, 그
없어졌어요.
여보세요?
생명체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
위로, 위로.
배터리 50% 남았어.
아, 이거 뭐 녹화 84%나 있는데 이거 찍을 게 없어.
에? 없어, 없어졌어.
아무것도 없었는데 20%나 쓴 거예요?
<laughs>
저를 찍었죠.
혼난다, 혼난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어?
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혼난다, 혼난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왔다, 왔다, 왔다.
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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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뭐야?
어머, 어머, 어떡해.
위즈가 레이카 죽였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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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어?
어디, 어디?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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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상한 도롱뇽 같은 게 없어졌어, 없어졌어.
갔어?
어떡해, 어떡해.
없어요, 없어요. 근데 또 그 사이코패스 소리 들려요, 웃음소리가.
어떡해, 어떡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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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찍어, 찍어, 찍어. 여기, 여기, 여기. 찍어, 찍어, 찍어.
야, 우리 큰일 났어.
어떡해! 얘들 다 죽었어!
카메라 챙겨.
저 위일 것 같은데?
믿었던
어떡해?
나 다 왔는데 길을 잃어버린 게 아닐까?
위에 어떻게 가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
아, 망했다는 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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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데트 땅은 한두
그렇습니다.
어, 집 맞나
유령
대 맞으면 이제
본데?
여러분들 잘 계신가요?
뒤진다는 거. 어, 여기다.
어, 집이다, 집이다.
유령 여러분들, 당신의 도구를 제가 기억할게요. <laughs> 자, 집으로 갈게요.
병원비 나가겠다. 얼마나 나가는 거지?
어, 뭐야, 여기?
여기 어디야?
아, 여기 병원인가 봐요.
3원.
보자.
안 보자.
하다땅 어딨어요? 하다땅.
네.
자, 자리 앉으면은 녹화를 틀게요.
동공연 축하해야
네.
하나, 둘, 셋.
아니요.
예.
아, 큐크하고.
우와.
와, 내 팬 있어, 저기. 레이카, 레이카, 레이카.
자, 손전등 앞에 이르땅 바로 뒤에 있어야 돼요.
어, 저기 뭐 있어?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르땅 찍어야 돼요. 이르땅 찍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르땅 찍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왔다, 왔다, 왔다.
어, 뭐야, 저거, 저거 뭐야? 어머, 어머, 어떡해. 뭐야, 뭐야, 어머, 어떡해.
어, 반응이.
뭐야?
와!
위즈가 레이카. 아, 레이카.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어. 방금 뭐지?
찍어, 찍어, 찍어.
<laughs> 레이카 동공연 축하해.
찍은 게 없는데요?
아, 이거 죽은 건가 봐, 이거. 와.
아니, 뭘 찍은 거예요, 이랬다.
찍은 게 없는데요?
아무도 저를 안 지켜주고 자꾸 뒤로 도망가시니까 저가 공격당해서 죽었잖아요.
왜 도망가시냐고요, 전부 다. 카메라 여기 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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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에 누우세요, 누우세요. 자, 다음 날로 갑시다. 자, 레이타 땅에,
나 잘할 수 있을까?
어우, 깎여.
네. 이거는 제가 주웠거든요, 손전등은.
어?
아, 진짜요?
더 무서워졌는데?
다들 손전등 두 개 갖고 계시죠?
근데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아까 뭔가, 저기 뭔가 파란 불빛이 있었는데.
어떤 불빛일까요?
너무
보러 갑시다. 잠깐만, 같이 다녀, 같이 다녀.
어?
같이 다녀요, 같이 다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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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시기 있다!
연결됐어, 연결됐어.
연결됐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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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 살아, 죽었다. 어떡하지?
야, 저거 미친놈이야!
야!
어떡하지?
총 쏴요! 미친 새끼!
잡혔어, 잡혔어.
아, 저기요.
카메라 챙겨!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어머머머, 어머머머, 세상에, 어머머머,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어? 안 죽었네?
아야, 아야.
어머. 살았네?
나이스. 나이스긴 한데 말이지요?
엄마, 나 떨어.
이거 어떡해?
이렇다! 저 여기 있어요.
나 빼고 다 살긴 했어.
다들 어떻게 됐지?
난 찍긴 했어. 그냥 들고 있으면 찍혀지는 거 아님?
아이템 어딨지?
혹시 좌클릭 눌려야 된다거나 그런 거 아니지?
저기 우리 집이고.
어떡해?
내가 어디로 던져진 거지? 시체 어딨지?
얘 어떡해?
저기 달팽이 있고.
나 조졌다. 야, 얘들아, 이거 조용히 이 판 망하기를 빌어.
자, 침착해, 침착해. 길은 찾았어. 이제 사람만 찾으면 돼. 그게 더
피자. 3천만 원, 허리 수술 3천만 원.
어떡해?
아, 잠깐만. 아, 나 죽었다.
갔다, 갔다, 갔다. 야, 이거 어떡해? <laughs> 조졌다.
했어.
어, 저기 바로 우리 집이네.
어디 있을까?
아니, 뭐야, 오데트 살아있잖아.
드가르, 드가.
자, 스태미나를 최대한 아꼈다가
아니, 척추 찍다가 죽었는데 이럴 수가 있어요? 아니, 뭐, 전조도 없이 그냥 와.
지금
이거 결국 오데트만 살아남는 세계관 아닌가요?
좋습니다.
그러게요.
우리는 이용당한 거야.
자, 비싼 거는 다 주워왔어요. 나이스!
우리 이용당한 거야.
좋다! <laughs>
얘들아, 나 어떡해? 혼나겠는데?
얼마나 잘 찍었나 볼까?
아, 병원비 얼마 안 들었네.
돈이 없어서 얼마 안 됐나 본데요?
뭐야, 여기 왜 또 나만 이렇게 돌아왔어?
레이카님, 레이카님.
뭐야?
자, 여기다가
예?
저 사고 쳤어요.
넣고.
왜요?
저 촬영 버튼이 있는지 몰랐어요. 어떡해요?
자, 여러분들.
저 어떡해요? <laughs>
왜요, 왜요?
저 어떡해요?
어쩐지 배터리 엄청 많더라.
틀어보면 알겠지.
저 커버 쳐줘요. 저 어떡하냐고요.
어쩐지 배터리가 진짜
틀어보면 알겠지.
저거 CD 좀 뺏어봐요.
많더라, 그냥.
네? 자, 켜볼게요.
CD 넣어봐요. 지금 당장.
자, 자리 앉아.
어떡해?
바로 하나, 둘, 셋.
지금, 아까 이거 제가 들고 왔어요.
나머지 하나 누가 있어요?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 죽었어요.
어? 척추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척추 피자 3천만 원, 허리 수술 3천만 원.
이거. <laughs> 와, 여기 죽은 거야? 뭐 그래도 4.9K나 찍었는데요?
오늘 죽었어요.
<laughs> 오늘 보신탕 면했네요.
뭐야, 뭐야? <laughs> 왜 그런 말을 해요?
흑막이야?
좌클릭이 녹화 버튼, 아리 셀카.
아니에요, 아니에요. 흑막 아니에요. 이래서 눈치 빠른 사람들은.
가보자고.
뭐라고?
뭐라고? <laughs> 뭐라고?
자, 갑시다,
자, 갈게요.
바닥 도면이긴
갑시다.
갑시다. Let's go.
하다. 누구 카메라야 도대체?
자, 여러분, 그러면은 세 분이서 한번 갔다 와봐요.
저기
이거 저 갔다 올게요. 저기 카메라, 여기, 달팽이, 달팽이.
여기 달팽이 있다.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찍어. 어, 뭐야, 오지마. 기분 나빠.
<laughs> 기모이, 기모이.
꺼져. 뭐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으, 징그러.
못생긴 게.
니랑 친구하고 싶지 않다고 가라고.
아으.
야, 너 말귀를 못 알아들어?
<laughs>
기분 나쁘다고. 꺼지라고. 질척대? 달팽이 아니랄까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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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달팽이 이짐에 한다. 달팽이 이짐에.
야, 야, 야.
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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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파.
레이카님?
아우, 아파.
레이카님!
아야, 아야.
뭐야, 다 떨어졌는데?
구하러 왔어.
당신 찾으러
강하다.
아, 진짜?
왔어. 당신의 백마탄 왕자.
세 명이면 들어올 게 없어.
<laughs> 가자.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
길을 찾아. 길 찾아.
여기 있어요, 있어요. 올라가는 길 있어요. 찾아보면 있어.
그러면 아마 올라가다가 뒤져보면은 카메라 한 대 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근데 그 전날 거라서, 오데트님.
여러분, 괜찮으세요? 다들 멋있게 떨어지길래 깜짝
어쨌든
아.
놀랐어요.
<laughs>
피 괜찮으세요?
안 달았어요.
괜찮아요.
피가 어떻게 안 나는지?
우, 아이, 꽃제리.
이거 낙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진짜요?
달팽이 찍다가 하나님이 떨어져서 푹 하고 빠져가지고.
네.
그런 오, 그랬어요.
놀랐어. 그래서 다 같이 그냥 점프했어요.
완전 백마탄 왕자님들이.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계속 올라갈게요.
근데 다행히 길이, 뭐 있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가?
달팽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 새끼
뭐가?
어?
있다! 그놈 있다!
저거 찍어, 저거 찍어, 저거 찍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사슬!
저거.
어? 뒤에? 저 끌려가는데? 나 또 끌려갔는데? 나 지금 또 끌려갔는데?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찍어!
야, 이 새끼야.
찍어!
야, 이 새끼야.
야, 이
야, 이 새끼야. 또 떨어졌어.
야, 좋은 거 찍었음.
아, 또 떨어졌어.
죽었어요!
좋은 거 찍었는데 근데 떨어졌음.
여기.
어? 레이카! 어떡해! 어떡해!
야, 근데 이거 내 카메라 주우면 조회수 좀 나올 텐데.
내 목소리가 안 들리시나?
그 레이카 땅은 살아있, 어?
너라고. 나.
아, 아니요. 이제 막 죽었네요.
너라고. 너 누구야? 니 나 누군지 알아? 니 나 누군지 알아?
레이카 땅 샹들리에 됐는데요?
아, 어디서 쏜 거야, 이거? 아, 아프다고. 그만하라고. 아, 하지 말라고, 진짜.
샹들리.
아, 니 누군데. 아, 나 죽겠다, 또. 아.
이랬다 어떡하지?
도정이 되고 싶은 자 나에게로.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씨, no라고.
뭐 떨어지는데?
어? 뭐야, 바로 여기 있었네.
산소가, 산소가, 산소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요.
그냥 가.
제발, 제발, 제발. 다 죽었나? 너 납치된 거야. 제가요?
아니, 나 달팽이 피할 반대로 간 건데 달팽이 쪽에
아주.
그래도 이거 카메라 기대할
있었네, 집이.
맞아, 맞아. 아, 이랬땅 너무 장해.
만한데요?
이랬땅 너무 장해.
이랬당 칭찬해.
일단 완전 장애요.
맞아요. 아까 그거 주운 게 우리가 제일 처음 했던
완전 어른이야, 그냥.
내가 주웠어, 이거.
그거예요. 그 카메라. 그거 이르땅이 제일 처음 주운 카메라예요.
정말요?
자, 인코딩하고 CD
아니, 레이카는 언제 죽은
갑시다.
주워서 갑시다.
거예요?
재밌겠다.
궁금하다, 뭐 찍혔을까?
자리에 앉아, 자리에 앉아.
이거 첫날 찍은 거.
맞아요. 척추다.
척추.
<laughs> 방금 비명 들리지
야, 나
좋아요.
않았어요?
달팽이.
있어.
교류를 해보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 어떤 기분이신가요? 어떤 기분으로 출근하셨나요? <laughs>
모른대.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추석 연휴 끝난 직장인 같은데요?
여기,
싫은데?
이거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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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뭐야?
야, 이거, 야, 잠깐.
어?
이씨, 이 쌍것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봐. 와봐. 니네가 어쩔 건데.
아, 이거 처음에는 저거구나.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써요. 거미? 연가시?
이때부터였지, 내가 없어진 걸.
앞에 뭐 있다! 앞에 뭐 있다! 이거 뭐고? 이거 뭐?
와.
아,
카메라 무슨 일이에요?
아, 이게 여기서 끊기네.
우와, 조회수 많이 나왔다.
우와.
하지만 아쉽게도 악몽을 꿀 시간이에요.
와.
아, 갑시다, 갑시다.
여기 어디야?
갑시다, 갑시다.
아까 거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
우리 집 어딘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 아래에.
이렇당 그거 돼요?
네. 이건 되는 거예요. 제가 들고 있는 건 돼요.
근데,
아.
저희 제발 도끼를 목적,
왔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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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저거 찍어.
누구야, 누구야?
불나는데? 잠깐만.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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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찍어, 찍어, 찍어.
왼쪽에 있다, 왼쪽에, 왼쪽에.
왼쪽이 문제가 아니, 뒤에도 불이 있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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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게 문제가 아니라 살아야 해, 살아야 해.
좋아요, 좋아요.
와, 와, 멋있는데?
여기 아래 타내에서 다시 가죠.
아하.
영화의 한 장면인데, 지금?
여기다가 이렇게 버리고.
응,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어? 뭐야? 어? 왜 어야?
어떡해?
왜? 왜? 오데트님 죽었어요? 아, 이르땅 죽었네.
아니요.
놔라! 놔라, 이 자식아! 내가 카메라 주웠어.
살았다, 살았다. 야호!
카메라 주웠어, 내가.
살았다.
넌 뒤졌다.
좋아요, 좋아요.
야, 꺼져. 야, 우리 집에 갈 거거든? 근데 얘 왜 올라오냐, 근데? 잠깐만.
안녕하세요.
잠깐만.
들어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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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어왔잖아! 들어왔다고요! 들어왔다고요! 지금 집 안에 들어왔다고! 나.
야, 잠깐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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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어? 어? 아, 지금 안에서 요리된 거임? 지금 캡슐 안에서 불 때문에 요리가 된 거임?